안녕하세요. 재민입니다. 민요의 음악적 특성, 경토리와 요나눕기 음계. 민요는 지역마다 음악적 특성이 다릅니다. 그것을 지적하기 위해 예전에는 조 또는 제라는 용어를 자주 사용했습니다. 예를 들어 서울 경기지방 민요의 음악적 특성을 경조 또는 경제라고 불렀던 것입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그것 대신 토리라는 말이 더 자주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경조 또는 경제는 경토리가 됩니다. 토리는 사투리의 투리에서 유래한 말입니다. 토리를 구성하는 가장 중요한 두 요소는 선법과 시김새입니다. 선법은 음계라고도 합니다. 어떤 학자는 선법과 음계는 의미가 다르기 때문에 반드시 구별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그 둘은 의미가 겹치는 부분도 많으므로 혼용할 수 있다고 저는 봅니다. 서양 음악에서 도에서 시작하는 칠음 구조를 장음계 또는 장조, 라에서 시작하는 칠음 구조를 단음계 또는 단조라고 부릅니다. 장조와 단조를 선법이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국악은 오음 음계이므로 칠음 음계로 구성된 장조와 단조의 선법은 존재하지 않지만 여러 가지 오음 음계가 있습니다. 시김새는 시금이라는 말에서 나왔습니다. 시금은 꾸며주는 의미니 서양 음악에서 장식음과 같습니다. 동요를 부르는 초등학생과 트로트 가수의 창법에서 가장 큰 차이는 시김새입니다. 아이들은 장식 없이 소리를 순수하게 뽑지만 트로트 가수들은 자주 큰 폭으로 음을 굴립니다. 국악 성악곡은 서양 음악보다 장식이 훨씬 더 풍부합니다. 그 이유는 국악이 오음음계이기 때문입니다. 오음을 쓰는 악곡은 칠음계에 비해 단조롭습니다. 이 점을 극복하기 위해 시김새가 자주 쓰이는 것입니다. 민요는 제주 지역을 제외하면 네 개 지역으로 나눕니다. 경기민요, 서도민요, 남도민요, 동부민요. 이 지역의 대표 민요는 창부타령, 수심가, 육자배기, 메나리입니다. 이것을 활용하여 경기민요의 음악적 특징을 창부타령조, 창부타령 토리, 서도민요의 음악적 특징을 수심가조, 수심가 토리, 남도민요의 음악적 특징을 육자배기조, 육자배기 토리, 동부민요의 음악적 특징을 메나리조, 메나리 토리라고 부릅니다.
경기 민요에는 창부타령 토리와 다른 유형도 존재하므로 경기 민요의 음악적 특성을 경토리라고 부릅니다. 민요는 네 개 지역으로 나뉘며 각각 음악적 특징이 다릅니다. 오늘은 서울 경기 지역의 음악적 특성, 즉 경토리에 대해 토론하고자 합니다. 경토리는 주로 수도권 지역의 민요에 나타납니다. 경토리는 솔, 라, 도, 레, 미 오음이 골고루 쓰입니다. 다섯 번째 음, 미는 때때로 파로 불리기도 하는 유동성 음입니다. 경기 민요는 솔에서 시작하는 오음 음계인데, 이것은 악학궤범에서 설명하는 치조 또는 평조와 음악적 특성이 동일합니다. 중국음악에서 선법은 다섯 가지이며 이것을 오조라고 부릅니다. 오조 중 치조는 치에서 시작하는 치, 우, 궁, 상, 각의 음계입니다. 악학궤범은 치조가 향악의 평조와 동일하다고 서술합니다. 악학궤범의 오조에 대해서는 이전의 영상에서 자세히 다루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토리는 수도권 민요의 특징입니다. 다른 지역의 민요는 오음에서 한 두음이 탈락되는 데 반해 오음이 두루 사용되는 것이 수도권 민요의 특징인 것입니다. 서울말에 비해 지방말에서는 모음이 몇 개 생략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경토리는 생략되는 음이 없으므로 다른 지역의 민요에 비해 시김새가 적습니다. 음을 적게 사용할수록 선율이 단순할수록 노래가 단조롭기 때문에 시김을 많이 넣는 경향을 자주 발견합니다. 창부타령은 원래 수도권 지역 굿에서 창부가 부르던 무가였습니다. 창부는 무당의 남편인데 굿을 할 때 악기를 연주하고 전체 굿을 구성하는 작은 굿에서 노래를 부릅니다. 굿은 작은 굿들이 모여서 하나의 전체 굿을 이룹니다. 그 작은 굿을 그냥 굿이라고도 하고 거리라고도 부릅니다. 서울과 인천 지역의 굿은 열두 거리로 구성되어 있는데 열한 번째 굿이 창부굿 또는 창부거리입니다. 창부거리에서 창부가 부르는 노래가 창부타령입니다. 굿에서 전문 예인이 부르는 이 노래가 나중에 민요로 발전하였습니다. 창부타령의 악보를 봅시다. 솔라 도레미 평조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종지음은 음계의 시작음인 솔입니다. 솔이 가장 낮은 음이므로 노래는 하향하며 종지합니다. 음계를 구성하는 다섯 음이 하나도 생략되지 않고 골고루 쓰입니다.
그런데 여섯 번째 마디 콱 무너졌으니에서 무너는 파입니다. 파는 음계에 없는 음입니다. 이것은 음계를 이탈한 음이라기보다 미가 일시적으로 유동한 음이라고 해석합니다.
창부타령은 솔라 도레미가 주요음을 구성하며 솔로 종지합니다. 이것은 서울 경기 지역 민요의 전형적인 음악적 특성입니다. 창부타령은 수도권 민요의 음악 특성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어서 경토리의 대표 악곡으로 인정되고 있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도 언급하였듯이 신민요는 민요가 아닙니다. 민요란 전통사회에서 자생적으로 형성된 노래인데 반해 신민요는 이십 세기 이후에 흥행을 목적으로 특정인이 작사하고 작곡하여 직업적 가수가 부른 노래입니다. 그런데 일부 학자들은 신민요와 민요를 구별하지 못하고 신민요의 음악적 특성이 경토리와 비슷하다는 이유에서 신민요의 특성을 신경토리라고 부릅니다. 본조아리랑, 노들강변 등 신민요는 솔라 도레미 오음 음계이며 오음을 고루 사용하고 시김새가 적다는 점에서 경토리와 같습니다. 그러나 경토리는 종지음이 음계의 최저음인 솔인데 반해 신민요는 도라는 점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신민요가 경토리에서 영향을 받은 것은 분명합니다. 이십 세기 초 대중가요의 작곡자들이 지방을 다니며 민요를 수집하여 그것을 악곡에 반영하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신민요의 작곡자들은 일본 유학파가 많습니다. 그들은 일본 음악의 영향도 받았을 것입니다. 천구백이십 년대 말 우리나라에 들어온 트로트는 요나누키 음계로 이루어진 가요입니다.
요나누키 음계는 칠음계에서 네 번째 음과 일곱 번째 음을 제거한 오음 음계입니다. 요음은 음계에서 네 번째 음, 나음은 음계에서 일곱 번째 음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누끼는 뺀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요나누키 음계는 네 번째 음과 일곱 번째 음을 뺀 음계를 뜻합니다. 요나누키 음계는 장음계 도레미솔라와 단음계 라시 도미파로 나뉩니다.
요나누키 장음계는 우리나라의 신경토리, 즉 신민요의 음악적 특성과 비슷합니다.
신민요의 대표곡 본조아리랑은 경토리처럼 솔라 도레미 오음이 쓰이지만 경토리와 달리 솔이 아니라 도로 종지합니다. 종지음을 으뜸음 또는 주음이라고 보면 아리랑의 음계는 솔라 도레미의 경토리가 아니라 도레미솔라의 요나누키 장음계입니다.
이것을 보면 신민요는 경토리와 일본 요나누키 음계에서 모두 영향을 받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음계로 만든 대중가요에는 홍도야 울지 마라, 나그네 설움, 신사동 그 사람 등이 있습니다. 일본 학자들은 요나누키 장음계를 양음계, 요나누키 단음계를 음음계라고 부릅니다. 요나누키 단음계로 만들어진 노래는 슬픈 느낌이 납니다. 이 음계로 작곡된 곡은 목포의 눈물, 눈물 젖은 두만강, 비나리는 고모령, 단장의 미아리 고개, 돌아와요 부산항에 등 수없이 많습니다. 심지어 독도는 우리 땅도 여기에 포함됩니다. 그러나 요나누키 단음계가 일본의 정서만 표현한 것은 아닙니다. 이 음계의 어두운 면은 한많은 우리 민족의 정서와 맞닿아 있기도 했던 것입니다. 토리는 민요의 지역별 음악적 특성을 말합니다. 경토리는 수도권 민요의 대표적 특성입니다. 오늘은 경토리를 토론하였습니다. 재민이의 국악세계입니다. 감사합니다.